헤헤, 재미있는 마술이군. 지금 그건 네 녀석의 트릭스터 기술인가?
너 이 자식 그만해!
물러나, 데리엘리! 네 마력은 이 녀석의 풀카운터와 상성이 너무 나빠!
처음부터 생각해왔지만 네 녀석의 과보는 도가 지나쳐. 난 여기에 너희들의 계금을 받으러 왔다.
어?
우리의 계금, 뭘 위해서? 젤드리스의 명령이냐? 애당초 어떻게?
아무래도 상관없잖아? 뭐 여기서 니놈들은 내 손에 죽고 나에게 계금을 빼앗기게 될 운명이니까 말이야.
그만둬! 그만해줘. 계금은 어차피 젤드리스한테 돌려줄 생각이었어.
뭐라고?
나도 그래, 데리엘리. 침묵에서 해방된다면 지금껏 마음속에 숨기고 있던 말을 내게 전해줄 수가 있으니까.
괜히 김 빠지는 소리 하지 마. 싸우기를 포기한 마신에게 대체 무슨 가치가 있다는 거지? 마신왕의 정예식이나 되는 자라면 말이야. 깔끔하게 싸우다가 죽으라고.
몬스피트!
거기다 젤에게 계금을 돌려주게 된다면 곤란해지거든.
어?
계금은 모두 내가 받아가도록 하지. 뭐 녀석들에게 줄 바에는 말이야.
너는 일그러져 있어.
내가 일그러졌다고?
마지막으로 가르쳐주지. 너 말고 쉽게 모두가 아는 사실을
말해봐라, 니놈의 유언을.
들려줄게. 네 저승 가는 선물로. 컨주러 조크. 내 손안에 있는 물체 혹은 나 자신과 거의 동등한 크기나 질량을 가진 존재의 위치를 교환하지.
놀래키지 마, 몬스피트!
트릭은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는다. 이건 마술의 기본이거든. 날 뛰어봤자 소용없어. 네가 내 목을 완전히 조르기를 기다렸다가 바꿔쳤으니까. 그럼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겠는데 기억하나? 나는 마신왕의 아들이면서도 어둠의 힘을 가지지 않고 태어났다. 거기다 벌레를 죽이는 것조차 망설일 정도의 소심한 녀석이었지.
알브레이즈! 전부 다 불타버려!
죽어버렸네. 그래서 이 멍청이는 어쩔 거지?
안 돼! 다가오지 마! 뭐? 줄곧 내게 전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 이별할 시간이야.
바보야! 아직 듣지 못했어! 내게 전하고 싶었던 게 있었다며! 네가 마음속에 숨기고 있던 말이 뭐야!
미안해, 데리엘리. 더 이상 너를 지키는 것도 곁에 있어줄 수도 없어. 그러니 말하지 않을게.
몬스피트! 몬스피트!